박스! 상경조가 어, 다 풀었어? 어? 아, 운동복 안 갈아입어 스파링 해야 되는데. 운동복 입는 거 귀찮으면 그옷 입고 해도 되고, 그옷 입고 해도 되고, 위에는 바꿔 입어도 되지 않잖아. 그거 다 찢어지면 돼. 빨리 옷 풀어. 빨리 손 스파링 해. 재훈아, 무릎 살짝 낮춰. 턱 당겨. 딱! 나 보지 말고. 커! 커! 끌어줘야 되는데 다 밀어버리잖아. 다시. 어, 그렇지. 그런 느낌으로. 어, 다시. 스텝, 스텝, 재훈이 스텝. 가볍게. 다시. 잽을 가볍게 주라고. 타락! 어. 그렇지. 타락! 벙이 아니라 타락! 또 봐봐. 후리야, 후려. 가운데 비었다, 제인아. 가운데로 집어넣어. 그렇지. 어, 보여줘? 어. 제인이. 아, 다 여기서 봤잖아. 앞에. 자, 박스. 제인이 살짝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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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제 알아서 올리지. 옳지. 그렇지. 비었다, 비었다, 밑에. 그렇지. 자, 커버 올려, 제인이. 어, 그렇지. 커버링, 옳지. 팔꿈치 앞으로, 팔꿈치 앞으로. 어, 그렇지. 바로 뚫려오잖아. 그렇지. 손 올려. 그렇지. 자, 다시. 어, 허접, 허접. 다시. 해야 돼. 재훈아, 해야 돼. 그렇지. 제인이 커버 올리고 밟아. 또 크게 치잖아. 또 안다. 아이고, 다시. 옳지. 제인아, 아래 위. 아래 위. 똑같이 하면 안 돼. 위. 옳지. 그게. 제인아, 섞어. 옳지. 다시. 스텝 주고, 스텝 주고. 다시 집중. 아, 체력이 안 돼. 예. 그렇지. 제인아, 밑에부터 올라가. 밑에부터. 위에가 기가 얽혀. 그렇지. 밑에 주고. 다시 밑에 주고. 다시 다시 보고. 옳지. 그렇지. 밑에 밑에. 그렇지. 밑에서 올라. 오케이. 스톱. 글러브 캐쳐. 됐어. 잘했어.